안녕하세요. 한글로 배우는 영어 강사 아윈 잉글리시의 아윈입니다. 이번 영상엔 1강으로 be동사와 단어만 알고 있으면 누구나 쉽게 문장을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미 다른 강의에서 주어에 따른 동사의 변화에 대해 알아보았으나 다시 한번 주어에 따른 be동사의 변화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즉 주어가 I와 you를 제외한 모든 단수 주어일 경우, 즉 he, she, it, this, that, 사람 이름 한 명, 셀 수 있는 명사 한 명 또는 한 개, 이 경우에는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a나 an을 붙인 경우입니다. 셀 수 없는 명사 등일 경우에는 be동사 현재는 is, 과거는 was를 쓰면 됩니다. 이에 반해 단수주어 you를 포함한 모든 복수주어, 즉 we, you, they, these, those, and로 연결된 것, 셀 수 있는 명사 끝에 s나 es가 붙은 것, 단어 자체로 복수인 사람들인 people, 아이들인 children 등일 경우 be동사 현재는 are, 과거는 were를 쓰면 됩니다. 주어가 I일 경우 be동사 현재는 am, 과거는 was를 쓰면 됩니다. 이제 이번 강의의 핵심 부분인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의 특징과 수식어인 형용사와 강조부사 very와 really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셀 수 있는 명사가 한 명 또는 한 개일 경우 명사의 첫 알파벳의 발음이 자음일 경우에는 a를, 모음 발음이면 an을 명사 앞에 반드시 붙여야 합니다. 또한 두 명 또는 두 개 이상일 경우는 명사 끝에 s나 es를 이 역시 반드시 붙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학생 한 명이면 그냥 student가 아니라 student의 첫 알파벳이 s로 자음 발음으로 a를 붙여 a student로 해야 하고, 학생들은 두 명 이상으로 student 끝에 s를 붙여 students로 해야 합니다. 개미 역시 한 마리일 경우는 ant의 첫 알파벳이 a로 모음 발음입니다. 따라서 an을 붙인 an ant, 개미들은 두 마리 이상으로 ant 끝에 s를 붙여 ants로 해야 합니다. 이에 반해 셀 수 없는 명사는 셀 수가 없기에 단어 앞에 a나 an, 단어 끝에 s나 es를 붙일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a water, waters 라고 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수식어인 형용사와 강조부사 very와 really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말 형용사 명사 어순과 매우 정말 형용사 명사 어순은 영어 어순과 동일합니다. 자, 그럼 한번 볼까요? 똑똑한 학생, smart student, 똑똑한 학생들, smart students, 매우 정말 똑똑한 학생, very smart student, really smart student, 매우 정말 똑똑한 학생들, very smart students, really smart students. 정직한 소년, honest boy, 정직한 소년들, honest boys, 매우 정직한 소년, very honest boy, 매우 정직한 소년들, very honest boys. 뜨거운 물, hot water, 매우 뜨거운 물, very hot water. 보시다시피 전부 동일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끝에 있는 명사가 셀 수 있는 명사로 한 명 또는 한 개일 경우 형용사 앞에 a나 an을 붙인다는 것입니다. 이때 형용사의 첫 알파벳이 자음 발음이면 a를, 모음 발음이면 an을 붙이면 됩니다. 강조부사 very나 really 앞에는 very나 really의 첫 알파벳이 자음 발음으로 항상 a를 붙이면 됩니다. 우리말 들인 두 명 또는 두 개 이상일 경우에는 명사 끝에 s나 es를 붙이면 됩니다. 셀 수 없는 명사는 당연히 명사 앞에 a나 an, 명사 끝에 s나 es를 붙일 수 없기에 우리말 어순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그럼 예문을 한번 다시 볼까요? 똑똑한 학생에서 끝에 있는 명사 student가 셀 수 있는 명사입니다. 그럼 한 명일 경우에는 형용사 앞에 a나 an을 붙이면 되는데 형용사 smart의 첫 알파벳이 s인 자음 발음으로 a를 붙인 a smart student로 해야 합니다. 똑똑한 학생들에서 이는 두 명 이상으로 명사 끝에 s를 붙인 smart students로 맞습니다.
매우 정말 똑똑한 학생에서 끝에 있는 명사 student가 셀 수 있습니다. 한 명일 경우 very나 really 앞에 무조건 a를 붙이면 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a very smart student, a really smart student로 해야 합니다. 매우 정말 똑똑한 학생들에서 이는 두 명 이상으로 명사 끝에 s를 붙인 very smart students, really smart students로 맞습니다. 정직한 소년에서 끝에 있는 명사 boy가 셀 수 있는 명사로 한 명일 경우 형용사 앞에 a나 an을 붙이면 되는데 형용사 honest의 첫 알파벳인 H가 묵음으로 O가 모음 발음됩니다. 따라서 an을 붙인 an honest boy로 해야 합니다. 정직한 소년들에서 이는 두 명 이상으로 명사 끝에 s를 붙인 honest boys로 맞습니다. 매우 정직한 소년에서 끝에 있는 명사 boy가 셀 수 있습니다. 한 명일 경우 very 앞에 무조건 a를 붙여 a very, a very honest boy로 해야 합니다. 매우 정직한 소년들에서 이는 두 명 이상으로 끝에 s를 붙인 very honest boys로 맞습니다. 뜨거운 물에서 끝에 있는 물인 water가 셀 수 없기에 a나 an, s나 es가 붙지 않고 우리말 어순 그대로 hot water로 하면 됩니다. 매우 뜨거운 물 역시 water가 셀 수 없기에 우리말 어순 그대로 very hot water로 하면 됩니다. 이 어순들은 전체가 하나의 어구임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이제 예문을 통해 문장 만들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어의 핵심은 주어 동사, 동사의 대상으로 be동사 이다 뜻 뒤에는 누구인지 또는 무엇인지가 와야 되고 동사 있다 뜻 뒤에는 장소가 옵니다. 동사 형용사다는 우리말 형용사가 동사로 사용된 경우로 영어인 형용사 앞에 be동사를 붙여주면 됩니다. 이제 문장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는 학생이다 또는 이었다 에서 주어는 그는으로 he, 동사 이다, 이었다는 주어가 단수 주어 he로 현재는 is, 과거는 was입니다. 이 동사의 대상은 학생으로 셀 수 있는 명사입니다. 따라서 단수 주어인 he가 한 명으로 student 앞에 a를 붙여 a student로 하면 됩니다. 따라서 현재인 그는 학생이다는 he is a student, 과거인 그는 학생이었다는 he was a student가 됩니다. 그들은 공원에 있다 또는 있었다에서 주어는 그들로 they, 동사 있다, 있었다는 주어가 복수주어로 현재는 are, 과거는 were입니다. 이 동사의 대상은 공원에로 우리말은 명사 플러스 전치사로 쓰지만 영어는 우리말과 반대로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사용해야 합니다. 따라서 공원에는 에 공원으로 in the park입니다. 따라서 현재인 그들은 공원에 있다는 they are in the park, 과거인 그들은 공원에 있었다는 they were in the park이 됩니다. 나는 바쁘다 또는 바빴다에서 주어는 나는으로 I, 동사 형용사다는 우리말 형용사가 동사로 사용된 경우로 영어 형용사인 busy 앞에 주어가 I로 be동사 현재는 am, 과거는 was를 붙여주면 됩니다. 따라서 현재인 나는 바쁘다는 I am busy, 과거인 나는 바빴다는 I was busy가 됩니다. 너는 의사이다 또는 였다에서 주어는 단수, 복수를 포함한 너는으로 you, 동사 이다, 였다는 주어가 you로 현재는 are, 과거는 were입니다. 동사의 대상은 의사로 셀 수 있는 명사입니다. 따라서 주어가 너인 한 명으로 doctor 앞에 a를 붙여 a doctor로 하면 됩니다. 따라서 현재인 너는 의사이다는 you are a doctor, 과거인 너는 의사였다는 you were a doctor가 됩니다. 우리들은 가수이다 또는 였다에서 주어는 우리들로 we, 동사 이다, 였다는 주어가 복수주어로 현재는 are, 과거는 were입니다. 동사의 대상은 가수로 셀 수 있는 명사입니다. 따라서 복수주인 we가 두 명 이상으로 singer 끝에 s를 붙여 singers로 하면 됩니다. 따라서 현재인 우리들은 가수이다는 we are singers, 과거인 우리들은 가수였다는 we were singers가 됩니다. 이제 수식어인 형용사와 강조부사인 very나 really에 대한 문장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앞서서 우리말 형용사 플러스 명사 어순과 정말 매우 형용사 명사의 어순은 영어 어순과 동일하다고 했습니다.
주의할 점은 끝에 있는 명사가 셀 수 있는 한 명일 경우 형용사 앞에 a나 an을 붙이고 very나 really 앞에는 a를 붙인다고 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그는 똑똑한 학생이다 에서 주어는 그는으로 he, 동사 이다는 주어가 단수 주어 he로 is, 동사의 대상은 똑똑한 학생으로 a smart student, 따라서 he is a smart student 가 됩니다. 그는 매우 똑똑한 학생이다 에서 주어는 그는으로 he, 동사 이다는 is, 동사의 대상은 매우 똑똑한 학생으로 a very smart student, 따라서 he is a very smart student 가 됩니다. 그녀는 좋은 선생님이다 에서 주어는 그녀는으로 she, 동사 이다는 주어가 단수 주어 she로 is, 동사의 대상은 좋은 선생님으로 선생님은 셀 수 있고 주어인 그녀가 한 명으로 형용사 good 앞에 a를 붙인 a good teacher, 따라서 she is a good teacher가 됩니다. 그녀는 정말 좋은 선생님이다 에서 주어는 그녀는으로 she, 동사 이다는 is, 동사의 대상은 정말 좋은 선생님으로 이 역시 선생님은 셀 수 있고 주어인 그녀가 한 명으로 really 앞에 a를 붙인 a really good teacher, 따라서 she is a really good teacher가 됩니다. 그녀는 유명한 가수이다 에서 주어는 그녀로 she, 동사 이다는 주어가 단수 주어 she로 is, 동사의 대상은 유명한 가수로 가수는 셀 수 있고 주어인 그녀가 한 명으로 형용사 famous 앞에 a를 붙인 a famous singer, 따라서 she is a famous singer 가 됩니다. 그녀는 매우 유명한 가수이다 에서 주어는 그녀로 she, 동사 이다는 is, 동사의 대상은 매우 유명한 가수로 이 역시 가수는 셀 수 있고 주어인 그녀가 한 명으로 very 앞에 a를 붙인 a very famous singer, 따라서 she is a very famous singer 가 됩니다. 그녀는 한국에서 매우 유명한 가수이다 에서 주어는 그녀로 she, 동사 이다는 is, 동사의 대상은 매우 유명한 가수로 a very famous singer. 부가적인 설명인 한국에서는 장소를 의미하는 부사구로 우리말과 반대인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사용하여 에서 한국어로 in Korea.
따라서 She is a very famous singer in Korea 가 됩니다. 이상으로 단어만 알고 있으면 누구나 쉽게 문장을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엔 2강으로 be동사의 의문문 만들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